머리를 살짝 파마해봤습니다.
머리 좀 더 기르시더니 왜 또?
아, 기르고 있었는데 이제 뒷머리를 너무 기르니까 너무 좀 지저분해 보여서, 아니 근데 요거 좀 잘 기르면서 여기를 더 길러서 여기를 이제 넘겨서 넘겨서 좀 다듬어 가면서 해야지.
예. 어, 아, 괜찮은데. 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 좋아요, 좋아요. 어, 사실 이런 얘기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나 조셉이나 헤어스타일에 그렇게 큰 영향 안 받아요. <laughs> 아, 이게 물론 그렇죠.
아, 그래도 또 변화를 드리기 위해서. 네.
예. 우리가 지나온 인생 궤적이 있잖아요.
네네네네.
헤어스타일에 뭐 이런 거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크게?
아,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좀 변화를 줘야 또 많은 분들이 또 재밌어 하시니까.
아, 예, 좋, 좋아요. 알겠습니다. 아이고, 왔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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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앉으세요, 앉으세요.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듭니다. 착한 댓글을 다는 김휘우 어린이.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 서울행당초등학교 육 학년 김유라입니다.
<laughs> 아, 아, 아.
아, 우리 휘우 어린이.
네.
이제 곧 어, 청소년이 되는, 그죠?
아, 올해가 지나면 이제 중학교 일 학년에
예.
네.
올라가는.
그렇죠, 그렇죠.
네.
아니, 그 휘우 이름이 참 멋있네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네. 빛날 휘자하고 도울 우자 써서 빛나게 돕는다라는 뜻입니다.
아, 아, 너무 좋다.
야, 이게 또 이름 따라간다고? 이게 진짜 또, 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제 휘우가 제가 좀 소개를 드릴게요. 음악 유튜버 떼잉님이 올린 엘리멘탈 오에스티 영상을 보고 남긴 이름처럼 빛나는 도움 착한 댓글 선플로 우리 네티즌 여러분들의 흐뭇함을 자아낸 어린이인데요. 우리 휘우가 쓴 댓글이 바로 이 댓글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행당초등학교 육 학년 김휘우입니다. 땡님은 영상과 노래를 조합하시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노래 특유의 분위기와 맞는 영화와 애니메이션을 맞추는 능력을 본받고 싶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에 대한 배려가 넘치시는 것 같습니다. 영화와 영상으로 만들 때에는 예고편을 주로 사용하시고 평소 구독자들 댓글에 답글을 성실히 달아주시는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올리시는 영상을 보면서 저작권이 있어 땡님이 수익 창출을 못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악을 좋아하는 마음을 가지고 구독자분들을 위해 항상 마음 쓰시면서 컨텐츠를 올리시는 모습이 너무 좋았어요. 그럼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땡님이 이거 그냥 야, 이게 또 맞춤법 하나 틀린 게 없대요.
얼마나 좋았을까?
다른 걸 떠나서 선플도 선플이지만 정말 정성스럽게. 아니, 이 댓글은 좀 어떻게 달게 됐습니까?
그 도덕 봉사로 이제 예전에 다른 학교 선배님들이 선플 달기를 해주신 영상 같은 거를 봐서 거기에서 영감을 얻고 모든 원들에게 얘기를 했는데 그게 또 동의가 돼가지고 제가 달게 됐습니다.
음, 음, 예. 아, 여기 혹시 그 댓글을 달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셨습니까?
네. 그 댓글에 들어가면 안 되는 내용 아니면은 댓글이 적어도 한 몇 줄은 돼야 되는지.
아.
아.
아, 이게 꼼꼼한 기준이 있구나.
오, 들어가면 안 되는 내용도 있습니까?
그거 뭐예요?
기본적으로 뭐 욕 들어가면 안 되고,
아, 이거 무조건 안
아, 그렇죠, 그렇죠.
네, 평가하는 말을 조금 빼려고요.
되죠.
네.
아, 평가하는 말. 어, 지금 막 우리 콘텐츠 제작진들에게 울림이 있네. 콘텐츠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도 그런 상대방에 대한 평가를 자꾸 하잖아요. 우리도 모르게 좀 그런 거에 너무 무뎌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긴 드네요. 예. 아니 그 휘우 군이 남긴 댓글을 보고 많은 분들이 좀 흐뭇했는데 아가야 행복해라, 할미가 응원할게, 뭐 귀염둥이다. 휘 어린이 선플 쓰기 열심히 하고 미래 우리나라의 인류에 꼭 필요한 구성원으로 자라길.
네.
대한민국의 미래가 조금은 더 밝아졌다. 예. 휘우는 좀 이런 댓글을 보면 좀 기분이 어때요?
아, 기분 <laughs> 다른 분들한테 그런 어떤 피드백 그런 걸 받았는데 더 즐겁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음. 아.
네.
또 화답하는 대댓글도 달, 달, 달았어요.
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칭찬을 주시니까 원래 목표보다 더 행복한 마음이 드네요.
아유. 아이고.
라고. 이 댓글이 화제가 된 것도 부모님은 좀 모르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부모님께는 왜 얘기를 안 했습니까?
그게 그냥 학교 숙제 하는 거여가지고 굳이 말할 필요는 없겠다 해서 혼자 조용히 하고.
음. 부모님이 오늘 저 이렇게 함께해 주셨는데 아버님께서.
오늘 부모님 대신 이모부님이.
예, 예.
아, 오늘 이모부세요?
예.
네네.
어, 근데 오늘 어떻게 이모부님이 대신 오시게 되셨나요?
아.
아, 부모님들께서 지금 그 휴가를 못 내는 상황이어가지고
아.
아.
제가 또 휘우 사랑하고 해가지고 아, 또 두 분 뵙고 싶어서 왔습니다.
아. 아, 그래서
아.
예.
오셨군요.
<laughs>
아.
아니, 그 휘우가 댓글이 좀 인터넷에서 화제가 되는 걸 알고 계셨습니까?
전혀 몰랐습니다.
아, 전혀 모르셨어요?
전혀 몰랐습니다. 예.
아.
휘우가 워낙 과묵하고 또 세심하고 해가지고 자기 자랑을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예.
아.
아.
예.
근데 상대적으로 우리 방송에 이모부가 나오신 건 또 처음인데.
<laughs> 저희 유퀴즈의 이모부 첫 출연이세요.
맞잖아요. 네.
아, 영광입니다.
예.
예.
야, 근데 이거 이모부하고 또 이렇게 상당히 이렇게 또 친하게 지내는 것도 어, 이것도 참 너무 좋아요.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좀 초등학생이 썼다고 보기에는 굉장히 좀 놀라운 그런 좀 그 통찰력과 간결한 문장력을 좀 가지고 있는데 어, 이런 글을 쓰려면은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거든요. 평소에도. 좀 어떻습니까? 휘우군 뭐 이런 거 저런 거 좀 생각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어때요?
네, 생각 많이 하고.
평소에 좀 가장 많이 하는 생각이 뭐예요? 휘우군?
밥 뭐 먹지?
<laughs> 초등학생 맞다.
네, 맞아요. 아침 먹으면서 점심 뭐 먹지 생각하고 점심 먹으면서 저녁 뭐 먹지.
그쵸.
오늘 아침 뭐 먹었어요?
아, 아침 안 먹었어.
어, 왜요?
붓기 빼려고.
<laughs>
Good, good. 예.
이야, 어린이다.
예.
어.
그러면 오늘 이제 방송이 끝나면 좀 식사를 하겠네요.
네.
어떤 걸?
뭐 먹을 생각이에요?
삼각김밥 하나 먹고.
아, 왜요? 왜? 그래도 좀 또 다른 거 좀 먹지.
아, 근데 공복에 갑자기 많이 먹으면은 네.
아, 놀랄 수 있으니까 위가. 예.
아, 그래도 이게 좀 자기 관리가 철저하네.
그럼 저, 정확히 이제 삼각김밥을 이제 먹고 난 다음에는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이제 그럼 저녁에는 이제 뭘 좀 드실 예정입니까?
네. 어, 계란말이?
달걀말이.
계란말이.
네.
어, 단백질, 단백질 먹어야지.
계란말이.
예.
밥이랑 안 먹어요?
아, 밥도 먹어야죠.
찌개는 어떤 걸로 좀?
찌개, 김치찌개.
아, 김치찌개. 아, 김치찌개 계란말이.
어, 예.
그럼 휘우 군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뭐예요?
돈가스 좋아.
돈가스. 아, 돈가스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본식 돈가스.
아. <laughs> 조셉. 조셉도 배고파요?
어, 돈가스도 그냥 왕돈가스가 있어요.
<laughs>
네.
왕돈가스 누른 거. 그거랑 생돈가스.
음.
저는 남산 돈가스 좋아해요.
아, 그거 맛있지. 그 마카로니랑 해서 에 비벼 먹는 거.
예. 밥하고 같이 비벼가지고. 저는 비벼갖고 먹거든요.
뭘 좋아합니까?
저는 그냥 집 근처에 있는 경양식 돈가스.
아, 경양식 돈가스.
아,
아, 그거 맛있지. 아, 돈가스 맛있는데.
아, 맛있어요.
음, 너무 좋아요. 아니, 오늘 저기 휘우가 특별한 선풀을 좀 준비했다 그래요.
아, 자, 먼저
아, 이거 참 저희들한테도 이렇게 또 조셉이 좀 조셉이 좀 읽어주세요.
유재석 아저씨입니다. 유재석님은 비교할 상대가 없는 것 같아요. 이천 년, 십, 이십 년대 무려 삼십여 년간 예능이면 예능, 엠씨면 엠씨에서 톱을 차지하셨고 돈과 명성 모두 비교할 자가 없는 위치이십니다.
야. <laughs>
그럼에도 현재 많은 방송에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 참.
그러면서도 기부도 많이 하셨는데 와, 누적 기부 약 삼십억을 하신 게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예. 이거 조사를 했어요?
와, 삼십 년이나 오랜 세월 동안 노력하시면서 지금은 노래 등 여러 분야에서 활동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습니다.
어. 아이고, 고맙습니다.
저도 유재석님처럼 열심히 노력해서 베푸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아, 인물이 추구하는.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 끈기, 프로정신, 도전, 나눔.
이야. 아, 고마워요, 휘우군.
사실 돈과 명성 비교할 자가 없지만 누적 기부가 약 삼십억.
<laughs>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저보다 돈 많은 분들 많아요. 예. 아니, 진짜 너무 정성스럽게 뭔가 이 글을 쓰는 대상에 대한 어떤 애정이 담긴 글이잖아요. 이게 참 느껴집니다.
그리고 정말 그래서 이런 것도 있으면 좋겠어요. 포털 사이트에 선풀 달면 포인트를 좀 주는, 선풀을 달면 포인트를 좀 주면 그 포인트로 그 포털 사이트에서 뭐 웹툰을 읽는다거나 뭐 요런 요런 좀 선행 프로젝트 요런 거 괜찮죠?
예. 아, 어, 예. 아, 조셉이 좀 그, 어,
어떠, 어떻습니까?
아, 좋네. 좋은 아이디어.
어, 아.
<laughs> 오오오. 아 진짜.
어, 자, 우리 다음은 조세호님 한번.
네네네.
요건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조세호님은 노력의 아이콘 같습니다. 이천 년 초반에 데뷔하면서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리다가 나중에 다른 개그 프로그램으로 성공해서 유명해졌는데, 이렇게 유명해진 후에도 열정으로 열심히 방송에 나아가셔서 지금 이만큼의 어떤 인기와 유명세를 얻은 점을 본받고 싶습니다. 또한 모범 납세자상도 받으신 걸로 아는데 이러한 성공한 다음 나누고 베푸는 마음가짐을 배우고 싶습니다.
아, 어, 재석, 재석이 형에 비해서는 좀 그래 살짝
<laughs>
<laughs> 아,
어, 짧은 감이.
아니 그렇지만 또 너무 이게 한꺼번에 두 사람을 쓰려니까.
죄송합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어, 그래도 여기는 이제 추구하는 가치가 그래도 거의 도전,
그럼요, 그럼요.
아, 그 도전 아니면 열정, 성취 이렇게.
나성취.
아, 우리 조셉은 진짜 열정 빼놓으면 시체입니다.
네.
진짜 열정 하나로 여기까지 온 분이에요. 예.
좀 더 나눔에도 제가 좀 신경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휘우 군이 교회 활동도 활발히 하고 있는데, 아, 이거 뭐 좀 휘우 군이 많이 하네. 성동구 어린이 위원이에요?
네.
아, 보니까 감투를 많이 맡았네. 지금 어 부회장에 지금 위원, 성동구 어린이 위원은 뭐를 합니까?
어, 성동구에서 이제 어린이 인권 조례 그런 의, 의견 같은 것도 내고 놀이터 같은 거 만들 때 저희 의원들 불러가지고 의견도 받고, 네, 그렇게.
아, 예, 예. 음. 아, 최근 그 성동구 구내의 어떤 그 안건이 뭐 놀이터 때문에 뭐가 좀 있었어요?
어, 네. 한번 그 청계천 쪽에 놀이터를 만들려고 하는데 어떤 게 들어갔으면 좋겠냐 이렇게 물어보셔서 저는 그 공간을 약간 테마별로 나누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
네. 음, 음. 테마별로.
여름이니까 물놀이 공원도 옆에는 뭐 공들, 여러 개 공들이 있어가지고 스포츠 같은 걸 할 수 있는.
음.
네.
아니 그 저 우리 <laughs> 휘우 군이 장래 희망, 예, 뭐가 있습니까?
네. 저 게임 개발자.
아, 그래요?
네.
어.
게임 개발자 하려면 저 이쪽에 공부 또 되게 많이 해야 되는데 평소에 좀 뭐 학원도 다니고 공부는 좀 열심히 하나요?
많이 해야 될 텐데.
네, 열심히 합니다.
아, 그래요?
네.
어.
어, 공부를 하긴 좀 어때요, 휘우 군?
공부 성적이요?
어, 성적, 예.
막 완벽하진 않은데 잘하는 정도?
예. 아, 인간미 없게 이렇게 완벽하게 그냥 그렇진 않고 어느 정도 인간미 있을 정도의 어느 정도 수준.
네.
아, 좋아요. 고민이 있어요, 휘우 군?
어, 이제 내년에 중학교 가는데 중학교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이 드네요.
어른이 되고 싶어요? 어때요?
아, 어른 되고 싶죠.
아, 그래요?
네.
어른 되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밤 늦게 어, <laughs> 지하철 타서 집에 와서
음. 음.
야경을 만끽하면서
음.
맛있는 <laughs> 밥을 먹는.
<laughs> 또 밥이에요.
어.
네.
<laughs> 돌고 돌아 또 밥. 자, 그 야경을 먹고 와서는 보고 와서는 뭘 먹을 거예요?
밥 말고 커피 하나?
음. 아, 커피 한 잔.
네.
아.
아.
그러면은 그때 휘우 어린이는 혼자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가족과 함께 살고 있습니까?
혼자 살고.
아, 혼자.
아, 왜, 왜 혼자예요?
아.
아, 독립.
독립해야 될 때. <laughs>
아, 지금 부모님하고 같이 사는 거가 좀 때로는 좀 어떻습니까?
아, 기쁘죠.
아, 기뻐요?
네.
어.
그러면 가장 요즘에 좋아하는 아이돌 있어요?
저 아이돌은 아니고 악뮤.
아, 악뮤.
아, 악동 뮤지션.
아, 여기서 그 똑같은 자리에서
오.
아,
우리 찬혁 씨가 나와갖고 이거 인터뷰를 했었어요.
혹시 뭐 개그맨은 좋아하는 개그맨 있습니까? 솔직히 편하게. 없군요. 네, 네, 없군요.
<laughs>
없을 수 있어요. 평소에 혹시 뭐 유재석 아저씨나 조세호 아저씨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습니까?
어, 그것도
어,
없으면 얘기 안 해도 돼요.
네,
없으면.
괜찮아요.
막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요거, 요거는 선풀입니까? 지금 딱히 없어요는 약간의, 약간의 마, 마상을 입었는데
<laughs> 아니, 조셉, 조셉.
아,
아이, 그 왜 이 정도는 얘기할 수 있지.
예를 들면 앞으로 더 알아가 볼게요, 라든가
네, 아,
아, 아, 혹시 우리 프로그램 알고 있었어요?
아, 그런 게 또 있지 않을까.
아, 알죠.
<laughs> 많이 놀란 것 같은데?
아, 혹시 뭐 오해하지 마시고 오해하지 마시고 어떤 표현이 가장 좀 기억에 남았습니까?
마...
저는 악뮤.
악뮤, 아, 왜 찬혁군을 굉장히 좋아하네.
악뮤, 아,
아, 찬혁군에게도 한번 선풀 한번 달아줄래요?
아, 좋은 음악 만들어주셔서 너무 좋, 너무 <laughs> 감사하고 이번에 다음 주쯤에 앨범이 나오는데,
음. 어,
어,
네, 어, 앨범 나오는 거 제가 많이 들을 테니까 승승장구 <laughs> 하시길 바랍니다.
어, 어.
어, 야,
아, <laughs> 아, 찬혁군 이거 보면 얼마나 또 기분 좋을까.
아, 그렇죠,
승승장구하래잖아요. 아, 너무 기분 좋아요. 우리 저기 휘우 군은 좀 어떻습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댓글을 이렇게 선풀을 달아가지고 오늘 이렇게 오늘 유퀴즈까지 좀 나오게 됐는데 우리가 좀 선풀을 이렇게 자꾸 달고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야 되는 이유가 좀 있을까요?
어, 악플은 솔직히 바람직한 활동이 아니니까, 네,
음,
그렇죠,
누군가의 마음을 다치게 하는
맞습니다.
맞아요.
절대 좋은 게 아니어서 자신이 한 것에 대해서 칭찬하고 좋게 긍정적으로 말해주는 거는 그 사람이 그의 행동을 할 이유가 하나를, 하나가 더 생기는 거니까 악플 달면 그리고 단 사람도 별로 마음이 좋진 않을 것 같아요. 선플 달면 제 스스로도 몸 안이 약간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 그 받은 사람도 기분이 좋아지니까 그래서 전 선플을 네, 다는 것 같아요.